하하하, 오빠 재밌게 놀아야 돼. 다음에 또 매운 국수 줄 거야. 나야 나, 은근히 나야 나, 나야 나.
배고픈데 뭐 먹지? 뭐 먹지? 혼자 만들어 먹는 거 귀찮은데. 연아, 오빠 라면 만들어줘.
응? 알겠다. 맛있게 해줄게.
그래. 맛있게 해줘야 돼.
알겠다. 내가 이거요 요리해줄게. 콩순이 라면 갈게. 내가 맛있게 해줄게. 요리. 뭐 기다려, 장 볼게.
아,
내가 이거 듣고 이거 해줄게.
알았어.
알았어. 내가 맛있게 해줄게.
아,
이유 봐봐. 야, 내가 야채 사고 보여. 당근, 포도, 가지, 쿠키, 짜장, 짜장. 와, 이렇게 많이 샀다, 오빠 땡. 내가 맛있게 라면 끓여줄게. 기다려. 이제 맛있게 해줄게.
음,
됐다. 이거 블링크, 이건 뭐지? 땡! 오뎅 넣고, 이거는 당근 넣고, 이거는 게양 넣고, 이거는 새우 넣으면, 여기 봐요, 변해요, 여러분. 먹었냐? 오빠, 내가 라면 맛있게 해줄게.
알았어. 연아, 오빠 배고프니까 빨리 해줘.
응? 알겠어. 빨리 하고 있다고. 됐다.
오빠 배고프니까 라면 빨리 해줘.
알겠어. 됐다. 라면 다 드신대. 응. 오빠, 와, 맛있겠다, 오빠. 소금 넣고, 젓가락, 저기. 오빠, 라면 다 됐다.
응? 내 거. 고마워. 잘 먹을게. 와, 배고팠는데 연아 너무 고맙다.
뭘?
맛있겠다.
연아, 이거 뭐야? 뭐야, 이건? 뭔데, 이거?
하하하, 오빠 재밌게 놀아야 돼. 다음에 또 매운국수 줄 거야.
물 좀!
싫어.
물! 고마워. 와, 살겠다. 근데 이거 무슨 국수야?
어? 비밀. 오빠 놀아줄 거지? 그럼 나 안 매운 거 해줄게.
근데 이거 뭐지? 아니, 잠깐만. 배고프니까 그래도 먹어야겠다.
오빠 맛있게 먹어.
아.
오빠 맛있어?
응.
오빠 난 튀김이 있다. 맛있다. 안 매운 국수 먹어야지.
맵다. 연아, 오빠 이거 다 먹었다.
응.
맛있게 먹다. 네. 잘 먹었다. 고마워.
응. 오빠 재미도 해야 돼. 내가 맛있게 라면 해주신가.
알았어, 놀자.
안녕. 구독 꼭 눌러주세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